독대학법, 대학을 읽는 방법. 주자가 말씀하였다. 어맹은 논어, 맹자. 논어와 맹자라는 책은 수사, 일에 따라서 그 하나하나의 그 사건이고 그 상황이고 그런 일에 따라 가지고 제자가 묻고 또 공자가 답하고 맹자가 답하고 이렇게 일에 따라서 묻고 답을 한 것을 기록했다. 그러니까 개별적이고 이러니까 난견 알기가 어렵다. 요령을 큰 줄기를 알기가 어렵다. 어렵지만은 오직 대학은 이다. 정자가 술하였다. 공자의 말씀을 술하여서 고인 위학지 대방이요. 옛날 사람들이 공부하는 큰 방도이다. 그리고 문인이 정자의 제자들이 또한 전술하였다. 전하여 술하였다. 술하여서 이 전하여 서술하여서 저술하여서 명 밝혔다. 그 뜻을 밝힌 것이다. 전후가 상인하고 앞과 뒤가 서로 관련되어 있고, 뭐냐면은 대학은 격물치지로부터 평천하까지 쭉 이렇게 서로 연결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또 채통이 도구하니, 채통하면 요 전체적인 체계가 도 요거는 모두 구 요것도 갖추다 요 구하고 동능 체계가 모두 갖추어져 있으니까 완미 익혀 음미하여서 이 책을, 이 대학을 익혀 음미하여서 지덕 알게 되다. 고인이 공부한 그 지향한 바를 알고, 자, 각 요거는 오히려 뭐 이런 뜻이 있는데 무슨 동작이 일어나고 또 그 다음 동작이 일어날 때 요서는 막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해석하면 그 자연스럽게 해석이 되고, 자, 고인이 공부하여 그 지향한 바를 알고 그리고 나서 독 읽는다. 논어와 맹자를 읽게 되면, 요거는 편리할 때는 편, 또 곧, 똥오줌 변, 곧 이런 뜻이 할 때는 변, 변. 그리고 나서 논어와 맹자를 읽게 되면 곧 이, 입, 쉬울 이해, 곧 쉽게 거기 들어갈 수가 있다. 논어 맹자에 들어갈 수가 있다. 있으니까 후면 하면은 그 뒤로, 그 뒤에 공부할 것이 수다나, 그 뒤로 공부해야 될 것은 비록 많지만은 대체가 전체적인 그 전체가 이미 서게 될 것이다. 간보다 이거 뭐 이 지시할 때 저 한 책의 대학을, 저 대학을 본다는 것은 또한 자연히 뭐뭐와 더불어 간어맹, 논어와 맹자를 본다는 것과 더불어서는 부동, 같지 않다. 논어하고 맹자를 갖다가 읽어나가는 거하고 대학을 읽어나가는 거하고는 그 체계가 다르기 때문에 그 읽어나가는 것이 서로 같지는 않다. 같지 않으니 어맹 중엔, 논어와 맹자 중에는, 맹자 속에는 지 단지 뭐뭐일 뿐이다. 일항삼, 한 사건, 한 일, 한 일에 한 일로서 한 일이, 한 개의 일이 일개 도리다. 하나의 도리일 뿐이다. 지뿐이다. 논어와 맹자는 각각의 그 개별적인 도리일 뿐이다. 그 대학이라는 것은 격물치지로부터 평천하까지 쫙 이어져 나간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논어와 맹자는 각각 하나하나의 개별적인 이치를 갖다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
자, 이를테면 예를 들면 맹자가 이야기한다. 인의 처에 인의 인과 의라는 부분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에는 단지 치요는 어디 어디 나아가다. 인의 상에 나아가서 인과 의상의 그 위에 나아가서 설도리 그 이치를 도리를 말씀하였고 공자가 답하였다. 안연 안해 공자의 수제자 안연에게 답하였다. 무엇으로서? 극기복례로서 답할 때에는 또 단지 그 극기복례상에 나아가서 그 도리를 이야기 하나하나 개별적인 도리를 이야기했지만 대학이라는 것은 만약에 대학을 이야기할 것 같으면 오히려 뿐이다. 통틀어 말을 하였다. 전체적으로 이야기했다. 그래서 논한 거 그 공용, 공효, 공부 효과의 지극함, 공부 효과의 극치에 대한 그 논한 것이 어디까지 이르느냐 하면은 지 이른다. 평천하, 천하를 평안하게 하는 데까지 그 이론이 이른다. 그러나 천하가 평온해지는 이유는 먼저 오히려 먼저 반드시 나라를 다스려야 하고 나라가 다스려지는 까닭은 오히려 먼저 반드시 집안을 가지런하게 해야 되고 집안이 가지런해지는 까닭은 오히려 먼저 반드시 수신 몸을 닦아야 한다. 몸이 닦이는 이유는 오히려 먼저 반드시 마음을 바르게 할 것이요. 마음이 바르게 되는 것은 먼저 뜻을 참되게 해야 되고 뜻이 참되게 되는 것은 먼저 지식을 지극히 해야 되고 지식이 지극하게 되는 것은 먼저 그물에 나아가 이치를 공부해야 된다. 격물해야 된다.
자, 대학은 시이다 위학 공부하는 강목이다. 핵심 조목이다. 먼저 대학을 읽어서 그 강령을 세워 딱 정하게 되면 타서는 다른 책들은 모두가 잡설, 이러저러한 설, 이런저런 그러한 설이 모두 리허, 허 요거는 뭐 어떤 장소, 뭐 요 어떤 곳 속에 리허 그 대학 속에 다 들어가 있다. 통덕 대학료하고 료 요거는 완료형을 나타내니까 그냥 이 문장을 갖다가 완료형으로 해석하면 그냥 되니까. 자, 대학을 통틀어 알게 되면, 알게 되어서 통틀어 알게 되고 나서 그간 가서 본다. 타경 다른 경전을 본다 보아야 방 비로소 견덕 알게 된다. 이것이 이다 격물치지사라. 그래, 다른 책에 있는 그 도리가 아 이것은 격물치지에 해당하는 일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되고, 또 다른 거 읽다 보면 아 이 부분은 성의 정심의 일이다. 성의 정심에 관련된 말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되고, 또 이리 읽다 보면 아 이것은 수신에 관련되는 도리다 하는 것을 알게 되고, 또 어떤 것은 아 이것은 재가치구 평천하의 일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된다. 금차 지금 우선 숙독 익숙하게 읽어서 대학을 익숙하게 읽고 작간가하여 가는 이런 칸이고 가는 실은가에 옆으로 이리 놓은 그 실은가 그러니까 요래 이리 칸을 만든다요. 칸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뭐 격물, 지지, 요 뭐 수신, 뭐 재가 이런 걸 갖다 적어 놓고, 그래 놔놓고 이런 칸을 만들어 가지고 각 요거도 이어서는 그리고 나서 어떤 동작이 일어나고 또 다른 동작이 일어날 때요. 각하면 그리고 나서 칸을 만들고 나서 타서 이 타서 다른 책을 가지고서 아, 요거는 여기에 해당되고 요거는 여기에 해당되고 하면서 그렇게 그 빈칸을 갖다가 전부 메꿔 나간다. 메꿔 나가라. 대학은 이다 통은 통틀어 말한 것이다. 학문의 처음과 끝을 통틀어 말한 것이고 대학과 그 표리관계에 있는 중용은 이다 가리킨 것이다. 본원 극치철학, 그 우주의 근본의 지극한 부분을 가리켜 말한 것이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